예, 우리는 이제 살아가면서 예, 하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자기가 하는 일의 답을 받으려고 합니다. 회답이죠. 어, 또한 뭐, 예, 내가 어떤 장사를 하게 되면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게 있고 회답을 받아야 되는데, 예, 우리의 그 예, 목표, 그러니까 복음을 들으면서 목표를 세워야 되는데, 예, 우리는 <clears throat> 항상 그 있으면서 어려움이 닥치면 기도를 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라고 기도를 하는데요. 그때 그 기도를 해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기도하다가요 나라가 망하고 살육을 당하게 되고, 기도는 열심히 했는데 제사는 열심히 드렸는데 다 죽어버렸습니다. 해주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유는 그들의 하나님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 가지 못했던 겁니다. 네. 나에게 여러 가지 사건들, 병이라든지 환난이 닥쳐오는 것은 나에게 하나님이 잘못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가시를 주신 것입니다. 딱 치는 거죠. 네. 딱 칠 때 온전히 깨닫지를 못한다면 설령 병원에 가서 완쾌를 한다 할지라도 그의 삶은 지옥으로 가는 겁니다. 그건 뭐 별 수 없습니다. 누가 됐든지 간에 그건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그러므로 항상 잘못되었을 때 치기 시작합니다. 딱 치는데 이 사도 바울도 그래서 기도를 하는 거죠. 예, 특별 기도를 해서 자기가 빠져나가기를, 그 아픈 가시를 주는 거 빠져나가기를 기도를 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대답은 엉뚱, 엉뚱했습니다. 너희의 받은 은혜가 족하지 아니하냐. 다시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니까, 예, 두드리 맞아서 칠 일 동안 주야로 깊음에 있을 때 그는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입니다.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는 뭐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은 아신다면서 가서 보니까 현재도 현재의 죄를 지으며 죄 사함을 받게 하는 역사가 하늘나라에나 시작되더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걸 명백히 기록을 안 해놓으니까 여러 가지 말들이 참 많습니다만, 그래서 그 답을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나의 가장 약한 부위를 강하게 하려 한다. 그리고 나를 딱 칠 때 그것을 고치는, 내가 정신을 차리고 고쳐야 그리스도 영이 내게 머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작은 작은 일 하나 딱 칠 때 내가 그걸 못 깨달으면 그리스도 영이 나에게 머물, 머무는 것이 아니라 떠나버립니다. 예. 떠나는 게 아니라 성령이 그 역사는 하겠지만 해도 무관심해버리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잘못되었을 때에 징계를 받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예. 징계를 자도 못 깨닫는 자, 못 깨닫는 자는 더욱더 복된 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clears throat> 우리 양영분 음, 음, 집사님이 배가 아프다 이렇게 이제 내가 진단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 살구배인지 무슨 배인지 내가 한번 딱 보니까 본인은 배가 아플지 몰라. 내가 볼 때는 배 아픈 게 아니야. 네. 뭐 어디 같이 있으면 뭐 양영분 집사님 배 아파요? 지금도 아파요? 양영분 집사님 지금도 배 아프냐고. 배 지금 못 깨달았대 지금. 네. 네.
가끔씩 아프시.
가끔씩 그 배 아픈 게 아니에요. 내가 볼 때는. 네. 그렇다고 뭐 죽을 병도 아니고 배가 아픈 것도 아니고요. 그걸 보고 우리는 살구배라 이러는데, 예. 집에 가도 본인이 손대고 기도하면 낫는다 꼭 이야기해줘요. 예. <clears throat> 진짜 이게 역사를 일으키면 딱 뻗, 딱 뻗칩니다. 딱 뻗치면요 완전히 뭐, 이 막대기 같은 게 쓰기 시작하죠. 이런 게 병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요. 배가 몰랑몰랑하면 괜찮아요. 그걸 우리 살구배다 이렇게 말하고, 진짜 딱 막대기 같이 뻗쳐져 있으면요, 이거는 치료를 많이 받지 않으면요, 나중에 가서 위험합니다. 뭐 암으로 간다든지 수가 나는 거죠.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예, 신앙생활에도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해답을 받아야 됩니다. 해답, 답을 받아야죠. 그래서 오늘 또 이 말씀을 보면 그렇습니다. 수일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니, 복음을 전하러 가자가 아니고 가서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해보자. 예. 듣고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지, <clears throat> 귀로 듣고 안 행하는지. 예. 저 우리 어, 방송실에 누가 있죠? 지금 보는 사람이 누구예요? 사람 들어가요, 방송실. 어, 그 바울의 그 이 차 전도 한번 지도를 한번 내가 내봐요. 예, 바울의 이 차 전도. 우리 박사님 참 잘하더라고요. 요번에 저 수련회 가가지고 보니까요. 아, 그래서 박사구나 내가 인정을 내가 했습니다. 아직까지 덜 박사입니다. 네, 좀 있으면 진짜 박사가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분들은요, 영원히 이 땅에 아름다운 집을 짓고 살 수도 없을 뿐더러 언젠가 때가 되면 우리는 가야 됩니다. 가기는 가는데 제가 삼삼을 한번 묵어봤더라면 삼삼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삼삼이 좋다는 거는요, 다 아시죠? 나는 묵어보지를 않았어요. 얼마나 좋은지를 이야기 못합니다. 좋다는 이야기는 엄청나게 들었는데 나와세요? 예. 이 차 전도가 있어요. 이 차 전도. 이 차 전도. 예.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했어요. 거의, 거의 지금 이 차 전도 같네. 예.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저 가 쪽으로 해서 이제 탐방으로 들어오는데 <clears throat> 구브로를 안 지나고 하는 겁니다. 예, 일단 그거 한번 뻗쳐나 보시길 바라고. <clears throat> 네. 어, 지금 현재 바울과 바나바는요, 의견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보니까. <clears throat> 가보자 이러니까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하는 자들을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예, 평상시에 우리가 같이 있을 때도, 예, 일하러 가지 않고 잠잠하게 있는 이런 사람은 데리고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끼리끼리 논다고 <clears throat> 바나바는, 바나바는 아 그래도 뭐 데리고 가야지 이렇게 하는데 바울은 완강하게 거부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지금 좀 다 나오나? 예, 지금 뭐 잘 확실히 안 나오는데 보면 이 바울의 전도 여행, 이 차 전도 여행 이게 나와야 되는데. 예. <clears throat> 여기 보게 되면요, 바울의 이 차, 삼 차 하면서요, 여기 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교회가 여기서 다, 예, 유대는 밑에 있습니다만, 요거 말고 뭐 있는데 한번 더 찾아봐요, 한번. 예. 여기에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개가 다 형성이 되는 겁니다. 가서. 예. 되는데요, 지금 이쪽에 이탈리아라는 쪽에 있는데 이게 바로 로마입니다. 예. 오, 이 차 전도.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예. 아니, 뭐, 할 때까지 계속 시간 끄지면 내봐요. 예. 예. 그런데 이탈리아는 항상 빼고 갑니다. 왜 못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런데 삼삼 먹으면 사람, 사람 들어와요. 삼삼.
야, 그렇게 좋은 삼삼을 우리 교회 한 사람도 못 본 사람이 없네. 야, 솔직히 삼삼 먹어본 사람은 말기 못하던 지금 다시 이야기할게요. 삼삼을 먹어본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좋다는 이야기 들었습니까? 삼삼이?
네.
다 들었대요. 아, 먹어봤어요? 얼마나 좋은지 내가 안 먹어본 거예요. 예수님이 좋고 그리스도가 좋고 하나님이 좋다는 이야기는요, 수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옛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일어나는 역사를 내가 아직 맛보지 않았습니까? 좋다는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그까지 안 가봤다는 이야기죠. 네. 나는 내 평생에 삼삼 좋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한 번도 못 보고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예, 왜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예. 뭐 잘은 모르지만 삼삼이 한 오십 년짜리가 있다면 삼삼이 얼마나 할까요? 혹시 가격도 안 사람 있어요? 안 사보면 가격도 모르잖아. 예. 거기 한, 그래 되면 한 얼마나, 그 장로님은 아세요? 한 얼마나 될까요? 오십 년짜리부터. 한 천만 원도 넘겠죠? 예. 나는요, 진짜 내가 죽을 병이 아니면요, 천만 원 주고 사무라 하면 안 사먹습니다. 좋다는 이야기는 있어도. 그러나 내가 진짜 죽을 병에 걸려서 천만 원 주고 사먹으면 낫는다면 내 전부를 팔아서 나는 그거 먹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내가 죽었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거든요. 나는 이대로 가다가는 죄로 인해서 나는 분명히 죽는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아예 어설프리 먼 이야기처럼 전설 따라 삼천리로 들리기 때문에 목표가 없다 이 말이에요. 성경에 하나님을 믿는 해답을 찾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나왔어 이제? 이것도 아니라고 내가 볼 때는. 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차 전도는 저 안디옥을 가서, 예, 예, 지금 디베라고 뭐 그 중에 밤빌라, 밤빌라고, 예, 그 한 군데 니고데모부터 시작해서 또 다시 이래 이래. 뭐 그래 아까 뭐 놔둬놔도 뭐, 예, 다음에 또 한번 하도록 하고. 이 거리가요 엄청나게 멉니다. 보면요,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하면 유대 땅 벗어나는 거예요. 땅은. 거기서부터 저 해서 이래가 뭐 루스드라 이고니온을부터 시작해서 아이고 피곤합니다. 진짜 피곤해요. 그래서 니까지 또 아이고 우린 이래 이래 전도하러 댕기라 그러면 다 집에 가가지고 방콕할 사람 많을 것 같아요. 예. 저는 가보지도 않았는데요. 예, 사도 바울 당연히 길만 봐도 다리가 맥이 쭉 풀리고.
<clears throat> 바나바는 사명이 있는 자 아니요. 그냥 은혜를 받아 쫓아다니지만 사도 바울은요, 사명이 있는 자입니다. 내가 안 가면 누가 가래요? 내가 가서 전해야 그들이 산다는 사명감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로마는 빼내놓고 쏙 이래 다니다가 최종 마지막에 로마로 들어갑니다. 예. 왜요? 거기 가서 자기 일생을 바치고 거기도 복음을 전하러 들어가는 거예요. 왜요? 확실한 복음이 아니면 그 말을 들어가겠습니까? 예수 믿으세요. 이런 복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영접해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선물로 받고 너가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라. 그리하면 성령이 오시면 너가 십자가에 옛 사람을 못 박고 새 사람이 되어 죄사함을 받게 된다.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처음부터요, 전도할 때부터요 틀렸어요. 전도할 때부터 말을 잘못했어요. 아, 아무개 집사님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예. 뭐 삐지가 있을 것 같으면 또 찾아가고, 아니요, 그만 일에 큰일 날까 뭐 삐진가. 아니요, 진짜 하나님을 죽었나 안 죽었나 삐지는 게 아닙니다. 모락 중상 있죠. 아무것도 아닌데 덮어 씌우죠. 덮어 씌우는 거 알잖아요. 예. 그래서 오장육부를 발가락 까지고 놓는 거예요. 성경에 나옵니다. 성경에 나와. 우리가 하늘의 빛을 받은 후에 나의 산업도 빼앗기고 죽음의 고통에까지 가는 것도 우리가 기뻐하는 것은 그래도 기뻐한대요. 왜요? 옛 사람을 벗어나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예. 우리 본 말씀으로 들어갑시다 이제. 예. 그래서 바울은 밤빌라에서 밤빌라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하는 자들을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깨맞은 사람 데리고 가면 안 된다 이거죠. 예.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랐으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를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녀가며 교회들을 굳게 함이라. 누가 더 큰 일 한 것 같아요? 교회로 쫙 한번 둘러보는 겁니다. 둘러보면서 전에 처음에 와서 말씀을 전하는데 삭이 나는가? 말씀을 전했는데 그대로 행하는 삭이 트는가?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보게 되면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주의 일을 그 말씀 다 듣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떤 교회는 내가 부유하다, 참 부족함이 없다고 하나 수치가 있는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는 뜨겁지 않고 차지도 않고 미지근한 교회가 있고, 아마 그런 교회는요, 목사님이요, 뭐 그거 할 것 같아. 뭐 잘못하면 다 사람이 그럴 수 있죠. 뭐, 뭐 이라고 하고, 예. 또 잘하면요, 아이고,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으면 이렇게 하고, 예. 자기가 하고 뜨겁지 않은 교회가 참 그 목사를 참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예. 어떤 뭐 권사님이 또 잘못하면, 아, 권사님 다 사람 다 그럴 수 있는 거죠. 뭐, 아이고, 뭐 걱정하지 마세요. 이러고. 예. 그래서 그런 교회에 대해서는 성경은 기록합니다. 토해버리겠다. 내 입에서 토해, 토해버리면 뭐예요? 예, 상관하지 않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목표가 확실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나는 오늘 복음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은 뭔가? 그냥 예수 믿고 그럴 뻔한 위장하는 교, 교인이 돼가지고, 예. 그냥 오늘 또 그냥 체면을 차리는, 예. 목사도 단상에 서서 체면 차리려고 예수 믿으세요 하면서 하고, 듣는 사람도 아멘 하면서 맞장구 치는 교회. 예. 실질적으로도, 실질적으로 이 복음은요, 십자가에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는 것이 첫째 관문입니다. 할렐루야. 첫째 관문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다음 관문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갑니다. 한 바퀴 둘러보면서 보니까 그 말씀대로 전하는, 첫 번째 가서 전하는 각성에 들어가서 그들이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가. 예. 우리 화평교회 우리 예, 구역장님들도요, 우리 구역원들이 또 어떻게 하고 있는가. 예, 그걸 또 많이 점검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여기서도 복음을 받으면은 다 언어이 좋고 마음이 맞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또 갈라집니다. 서로 심히 다투고 피차 갈라서니 일어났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로로 가고.
네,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제가 이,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조금은 이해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많은 말씀 도중에 한 적이 있습니다만, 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고 진짜 오늘 저녁에 역사를 일으켜야 되겠다 하면요, 예수를 껄껄이 믿는 사람은 출입금지시켜야 됩니다. 네. 오늘 진짜 오늘 여기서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를 일으켜야 되겠다. 그러면요, 예수 껄껄이 믿는 사람은요, 장로라도 전부 다 쫓아내, 권사라도 다 쫓아내버려요. 왜 그런지 아세요? 껄껄이 권사가 권사 혼자 오는 게 아닙니다. 권사를 동반하고 있는 귀신들이 따라다닙니다. 우리가 볼 때는 권사님 한 분이 오는지요? 아니에요. 이미, 이미 지금 사도 바울은 이걸 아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역사를 하고 돌로 치고 하는데, 우리를 떠나 아무것도 일하지 않은 이들을 데리고 가면 안 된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역사를 일으킬 때요, 꼭 데리고 갔습니다. 그 가위는 다 막아버립니다. 자, 누구누구 데려갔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나머지는 못 오도록 막아버립니다. 아니, 제자들인데 좀 가면 어때요? 제자들 신경질 나겠죠? 나도 할 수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마 가룟 유다는 더욱더 신경질을 부렸지 않나 이런 생각도 저는 해봅니다만 막아버립니다. 꼭 같이 아무 일 없을 때 같이 다녀요. 그냥. 다 열두 제자를 다니다가 꼭 죽는 자가 살아난다든지 무슨 큰 역사가 있을 때는 베드로, 요한만 데리고 나머지는 다 잘라. 하나님 무슨 일을 이실 때 꼭 나는 빼지 말고 데리고 다녀야 돼요. 요 아멘 하나도 안 하고 전부 다 네, 누구 제자 같은가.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 나를 빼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동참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동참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동참하려면 속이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제자들은 제자들인데 속이 깨끗이 못한 자는 다 잘라버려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그, 어? 다 깨끗하진 않게 그래도 그 중에 좀 나으니까 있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벌써 이걸 깨닫는 것 같아요. 이, 당, 이 당시만 하더라도 합당치 않다. 그래서 다툼이 일어났다. 그래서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그들을 데리고 가면 안 된다. 짐만 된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녀가며 교회들을 굳게 하니. 그래가요 지도 보면 제일 처음에 여기요 밤빌 입구에서 그랬어요. 입구에서 다툼이 일어나가지고 그 구브로 바로 밑에 가면 구브로입니다. 빠져버렸어요. 이 구브로 쪽으로. 그냥 저 더베라고 해놨는데 이게 지금 밤빌라의 그 지역인데요. 빠져버려. 그 거기서 구브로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사도 바울이 쫙 어이구 엄청 다니면서 또 말씀을 전하는 것을 그대로 하고 있는 건지 점검하고 장로 쓰고 뭐 쓰고, 야, 저는요 점검을 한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죽기 전에 다 삼삼 한 뿌리씩 먹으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일 년 된 거 말고 최 오십 년 된 걸 한번 잡숴보고요. 그것이 누가 그래? 나는 묵어지는 않는데 옛날 이야기가 그렇더라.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 뭐 몇십 년 된 걸 먹고 난데 열이 펄펄 나고 막 식은땀을 흘리고 막 타고 일어나니까 병이 다 나았다. 뭐 옛날 이야기가 그렇더라고요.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몰라도 전설따라 삼천인지는 몰라도. 그런데요, 나는요 아무 봐서 모른다는 거죠. 좋다는 걸 너무 잘 알아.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좋고 주께서 너무 좋고 은혜가 좋다는 이야기는 너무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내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그 다음에 새로운 피조물로서 내가 한 걸음 뛰면 뛰, 뛰 볼 때 그때 기쁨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이 말이에요. 네. 율법이 나를 주관하지 못한 데까지 넘어가서 내가 일어났던 상황에 대하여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이야기예요. 삼삼이 얼마나 좋다는 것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런 자가 가서 전할 때 하나님이 함께해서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도 삼삼을 먹어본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움직이는 자가 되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내 말을 지키는 자 너희 말도 지킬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남을, 아, 여기 가서 가 이것을 전했을 때 역사가 일어나구나. 그렇게 앉아있을 수 없는 거야. 근지러워가도 발바닥이 근지러워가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제일 먼저는 뭐부터 하자. 예, 삼삼을 오십 년 된 걸 시장 가서 물어봅시다. 얼마나 거. 예. 만약에 사거든요. 다 잡수지 말고 반은 날 정도. 나도 경험을 한번 해봐야지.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죄사함을 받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눈으로 보는 겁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죽어가는 저 사람들 시대의 사도가 되어서 그런 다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예, 이번에 예, 토요일을 보니까 선교사가 왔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일본 선교사. 일본말 잘하죠? 예, 하는 거 봤어요? 아, 예. 살리 구다사이 그랬어요? <laughs> 예. 우리 문금자 권사님 말을 응용해보면, 인용해야 되나 말아 하면, 어, 이 지난해 그거 틀리더라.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 그래도 와서 수고하고 갈 때, 아니, 한우 대장 징역 간다가 그거 가지 말고, <coughs> 있잖아요, 뭐야. <coughs> 한우, 연애 한우지. 토성 한우가. 토성 한우가 갈비라도 하나 사주고 보내는지 해야지. 그를 맨집에 보내면 되겠어. 우리 김성원 사님이 돈이 없으니 그렇지? 아, 그랬어요? 그래도 그 대접을 해가 보내. 내가 좀 안 됐, 그건 자기는 먼 데서 하면 또 오시는데. 예. 앞으로는 일 시키려면 밥이랑 니게가 먹이가 좀 이상해. 예. 대접해서 일 시켜야 돼요. 알았어요? 예. 그냥 버리면 좀 많이 좀 안, 안 좋더라고. 여러, 지금 저는요, 참 신기합니다. 내가 보면 내가 신기한 게요. 저는 저 나름대로 제, 제에 이야기합니다. 내보고, 내가 내보고 이야기하는 거요. 뭘로 하냐? 개뿔도 모르는 게. 목사가 내가 전한다고 극죽거린다. 제가 그러는 거, 내한테 그러는 거예요. 개뿔도 모르, 개, 개뿔 없거든. 예. 개는 뿔 없잖아요. 예. 개뿔도 없는 게, 개뿔도 없는 게 있는 척 하면서. 뿔 없어요. 목사가 돼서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고 지난, 참 지난 날들이 참 남사스럽고 부끄럽다 이런 생각 듭니다. 솔직한 이야기.
앞으로는 개뿔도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진짜 우리 이, 이 교회에서 진짜로 새로운 시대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복음 말입니다. 복음. 예, 실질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고 딱 일어나서 그 복음이 일어나는 청년들이 막 일어나야 돼요. 임수훈이도 젊으니까 그 청년, 그 장가가도 청년택이야. 예, 그도 일어나야 되고. 할렐루야. 예, 박지연도 일어나야 돼. 박지연. 예, 이 젊은 세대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예, 젊은 세대가 일어나서 증거를 하고 막 해나갈 때, 아, 이 자리가 금방 좁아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가서요, 한번 해봅시다. 뭐 앞으로 증거를 할 때, 복음을 증거를 할 때 역사가 그 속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그 복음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예, 가가 말은 하루 종일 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 냉랭해. 싱겁지도 않아. 짭지도 않아. 복음을 전한다고 다 역사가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복음을 전할 때 돌을 드는 사람도 있어. 그렇지만 아멘으로 화답하는 자에게 역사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예. 화평교회 시대의 일꾼들이 되시고 경례 기록된 대로 우리가 펼쳐나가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성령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